오늘 운동은 제가 또 아파트 헬스장에서 어, 등 운동과 삼두 운동을 진행했습니다. 이렇게 짧게 편집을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몇 세트씩 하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어, 각 운동들 첫 번째에 제가 몇 세트를 했는지, 워킹 세트를 몇 세트라고 생각하고 했는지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 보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원래 웬만하면 또 rhino 짐에서 중량 풀업을 갖고 객관화를 해서 어, 쌓아갈까 했지만 또 와이프와 같이 운-, 운동하는 것 자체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운동을 하고 또 맛있는 돼지국밥을 먹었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 오늘 훈련도 열심히 했는데 어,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은 조금 욕심을 너무 이것저것 많이 내서, 어, 세트 수를 약간씩 줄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저는 당기기 운동에서 풀업과 바벨 로우를, 어, 지금 세트 육 세트, 오 세트 이 정도는 고정을 하고 그 이외에 이런 보조로 가져가는 당기기들은 웬만하면 삼 세트 정도로 끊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몇 세트가 좋나요? 몇, 적게 하는 게 좋나요? 많이 하는 게 좋나요? 이렇게, 어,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근데 사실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 아, 이 정도면 됐다라는 게 느껴지곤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상 가져가면 자극보다는 피로도가 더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, 이런 느낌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훈련량은 많이 가져가야 몸의 반응이 좋다라고 제 몸으로 지금까지 평생 운동하면서 느꼈기 때문에 기본값을 조금 높게 잡고 하는 건데, 여기서도 잘 가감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근비대에 최적화된 바-, 어, 반복수 범위는 어떻게 나-, 되나요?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숄더 프레스, 어깨를 할 때도, 어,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할 때도 저 같은 경우에는 열 개는 들 수 있는 무게로 해야 이 고립감이 안 빠집니다. 그거보다 더 무겁게 하면 느낌이 나쁘진 않긴 하지만 고립감이 제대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, 그래서 이 근비대는 또, 어, 여덟 개에서 열두 개다 뭐 이런 말이 있는 것도, 어, 거기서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이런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만 하더라도 충분히 근육에 타격이 가고 또 이 동작에 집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데, 고립 운동들을 또 세 개씩만 하면은 이 감이 너무 빠지고 또 고립으로 세 개씩 하면 관절의 부담도, 어, 커집니다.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, 어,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이 정도 반복수는 가져가야 된다 이런 데이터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너무 남의 말 듣기보다, 어, 특히 몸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만의 이런 큰 틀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 틀이라는 게 사실 다들 비슷하긴 하지만 이 나만의 틀, 나만의 자세, 고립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오늘은 제가 이 실패 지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, 사실 고립운동은 실패 지점이 기본값인 겁니다. 실패 지점은 기본값이고, 거기서 어, 내가 실패 지점 넘어서서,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도 뭐 열 개 이상 하는 무게로 보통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정도 무게에서부터는 내가 더 이상 안 들린다 할 때도 인대나 건의 탄성을 갖고, 또는 몸의 반동을 갖고, 또는 보조를 받아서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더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조금 더 끌어내는 거지, 더 이상 잘 안 움직여지는 실패 지점까지는 사실은 고립운동은 기본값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완전 고립하는 운동들은 첫 번째 세트부터 내가 워킹 세트라고 생각을 하면 웬만하면 나 혼자 움직이면서 실패 지점까지 가고, 그 이후로는 가벼운 반동이라든지 인대나 건의 탄성 또는 드롭 세트를 써서 저는 훈련 이런 감을, 강도를 뽑아내는 편입니다. 근데 이런 거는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운동마다 제가 이 중량을 조금 중요시 여기는 운동이 있고, 또 그 고립하는 운동이 있고, 그 사이에 있는 운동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중량이나 그 사이에 있는 운동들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대로 어, 완전 실패 지점부터 시작을 하면 피로도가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걔네들은 또 나만의 데이터가 쌓여야 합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됐다. 이 정도면 훈련이 되고 뒤에서 너무 지치지 않는구나 라는 그 정도를 찾으셔야 하고, 그 외에 이런 고립 운동들, 제가 가져가는 덤벨, 원암 덤벨 로우라던가 지금 보시는 lat pulldown machine으로 또 등상부 고립하는 이런 거라던가, 또는 뭐 삼두 운동이라던가 또는 이두 운동이라던가 이런 고립 운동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어, 실패 지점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실패 지점도 자세를 지키면서 하는 실패 지점이 있는데 거기까지가 기준이고, 그 이후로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인대나 건의 탄성을 이용해서 좀 더 하거나 반동을 쓰거나 보조를 받거나 이런 것들이 추가되는 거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네, 제가 느끼기에도 어, 만약 내가 현재 다이어트를 해서 뭐 어디 대회를 나갈 거라 다이어트 막바지다, 그때까지는 사실 이 보조를 받는다던가 치팅을 많이 쓰던가 이런 거를 조금 아끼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비시즌에는 어, 더더욱 그렇고, 너무 드롭이나 실패 지점을 갖고 가게 되면은 이 다음 날이라던가 이런 훈련도 조금 어, 지장도 있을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어, 또 이 어, 객관화가 잘 안 됩니다. 결국에는 더 쌓으면서 비시즌에는 중량을 조금씩이라도 고립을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데, 자꾸 드롭을 하고 자꾸 치팅을 쓰면 내가 이게 는 건가 안 는 건가 어, 판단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비시즌에는 조금 아끼고 딱 나에게 맞는 실패 지점 가까이 가지고 약간 다이어트를 가져간다거나 이럴 때, 그럴 때 힘이 빠지는데 그걸 강제로 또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보신다면 꽤 느낌이 나쁘지 않을 겁니다.
오늘 이렇게 훈련을 마무리했는데 어, 아파트에서도 적응이 되고 이제 rhino 짐에서도 이런 파워빌딩 하는 것 자체가 많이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도 고립운동 자체가 조금씩 더 가벼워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단점이 고립운동은 가벼워지는데 또 이게 안 하던 걸 갖고 가서 그런지 스탯의 총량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제 리프팅 운동들은 살짝 무거워지고 있긴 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멱살 잡고 리프팅 운동들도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하면서 훈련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먹는 것도 조금 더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. 체중이 거의 고정이라 잘 관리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